안녕하세요. 저는 작년 이투스 기숙학원 재원생 박현수입니다. 저는 작년에 서울대학교 체육교육과를 목표하였습니다. 하지만 실기시험 중 100m 부정 출발로 인해서 파울 처리되고 불합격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목표로 하던 바를 이루지 못했다는 것에 대해서 미련이 남아서 재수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1년간 공부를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건 슬럼프가 왔을 때였습니다. 친구 관계가 흔들릴 때, 원하는 성적이 나오지 않을 때 등 다양한 이유로 슬럼프가 오곤 했습니다. 저는 슬럼프가 왔을 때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먼저 인정을 하였습니다. 인정을 한 후에는 어떻게 하면은 이런 슬럼프를 극복해 나갈 수 있을지 해결책을 찾고자 노력을 했습니다. 원하는 성적이 나오지 않았을 때는 제가 어떠한 점이 부족하고 어떻게 채워나갈 수 있을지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그 결과 안정적으로 슬럼프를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. 공부하면서 하지 말아야 할 것은 다들 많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이보다는 꼭 해야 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싶습니다. 먼저 꼭 짧게라도 일기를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 생각보다 공부를 하면서 많은 것을 배우고 많은 것을 얻게 될 것입니다. 이를 꼭 기록하시고 하루의 감정을 짧게라도 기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로는 꼭 계획표를 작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계획표 없이 무작정 공부를 하게 되다 보면은 한 과목에 대해서 편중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. 계획서를 꼭 작성하셔서 모든 과목별 밸런스를 유지하시고 체계적으로 공부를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안성 이투스 기숙학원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. 먼저 홈페이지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입결이 가장 좋았습니다. 그 입결이 좋은 만큼 저도 좋은 입결을 낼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을 했고, 무엇보다 2인 1실을 갖추고 있다는 점이 눈에 띄었습니다. 2인 1실은 공부하면서 좀 더 편안하게 공부를 할 수 있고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안성 이투스 기숙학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또한 개인별 상담을 통해서 공부의 방향성을 제시해 주셨고 뒤에서도 많은 격려를 해주셨습니다. 수능이 끝난 이후에도 정시 상담을 통해서 제가 원하는 학교에 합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습니다. 이 점이 제가 안성 이투스를 선택하게 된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버지께서 제가 재수를 결정하고 나서 저에게 써주신 편지가 있습니다. 현수야, 결과에 승복할 줄 아는 용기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구나. 최선을 다한 후에 결과를 받아들이렴. 최선을 다했다는 것이 중요한 거니까. 만족스러운 결과라면 감사해야 하고 만족스럽지 않다면 인정하고 대안을 찾으면 된단다. 모든 일에는 대안이 존재하고 해결책이 존재하니까.
저는 이 편지를 받고 큰 위안을 얻었습니다. 공부하면서 힘들 때도 이 편지를 읽으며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. 안성기숙학원 재원생 여러분들도 결과에 좌지우지되기보다는 최선을 다하며 수능을 향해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 불안하시겠지만 약점을 찾으시면서 보완해 나가신다면 수능에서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. 안성기숙학원 여러분들 화이팅!